안녕하십니까? 빛생TV 하늘아래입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다차원 행성입니다. 다차원이란 단어는 차원이 많다는 뜻이죠. 보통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을 3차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3차원이란 수학이나 도형을 나타낼 때 공간적인 의미에서 X축, Y축, Z축으로 구분하여 점선면으로 이루어진 사물을 관찰할 때 많이 쓰이죠. 그리고 다른 의미로는 어떤 사물을 생각할 때의 관점, 보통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전혀 뛰어난 다른 관점에서 볼 때 차원이 다르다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엉뚱한 말을 하는 사람을 4차원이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이렇게 차원이란 생각하는 의식의 수준이나 사상, 학식의 수준을 나눌 때 사용하는데요. 무지개의 색깔을 나누는 것처럼 의식의 스펙트럼을 구분하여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진동수의 차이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쉽겠습니다. 다차원 행성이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여러 층의 차원별 에너지 또는 의식이 펼쳐진 행성이라는 것인데요. 여러 가지 차원의 에너지가 함께 공존한다면 다양한 문명과 문화, 사상, 철학, 종교, 과학 등이 펼쳐져 있으며 그 행성에서 살고 있는 생명체의 삶이 복잡해지고 난이도도 높아집니다. 강의 소주제로 첫 번째, 우주의 차원이 어떻게 존재하는지 설명해 드리고요. 두 번째, 태양계 내 지구와 다른 행성들의 차원은 어떻게 존재하는지 알아보고, 세 번째, 지구에 펼쳐져 있는 차원과 문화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주는 18차원의 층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차원은 낮은 진동수를 가지고 있고 18차원은 가장 높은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동수라는 단어는 주파수와 같은 의미이고요. 진동수가 낮다라는 것은 에너지가 작은 것이고, 진동수가 높다라는 것은 에너지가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세계는 1차원 광물에서부터 4차원 인간까지이고, 5차원 영계부터 창조주께서 계시는 18차원인 자미원 또는 파라다이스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의식으로 또는 에너지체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진동수가 높은 5차원 이상의 존재들인 귀신이나 천사님들은 무속인이나 영안이 열린 사람을 제외하고 대부분 사람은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태양빛의 영역 중 가시광선 영역 내의 색만 볼 수 있으며 적외선이나 자외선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영혼과 의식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범위의 영역에 존재하고 있으며 영혼이 인간의 몸을 입으면 그때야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태양계 내에서 지구와 다른 행성들의 차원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혼은 영혼의 나이에 따라 광물부터 식물, 동물, 인간과 같이 외투를 입고 물질 체험을 통해 진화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영혼의 물질 체험을 위해 다양한 조건을 가진 물질 행성을 대우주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물질 행성의 유형은 행성 가이아의 의식과 행성 가이아의 차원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행성 가이아 의식이란 행성은 의식을 가진 생명체로 행성을 대표하는 의식을 가이아 의식이라고 하며 행성의 핵에 존재하고 있으며 계에너지라고도 합니다. 행성 가이아 의식은 13차원, 15차원, 17차원 세 종류가 있으며 행성 가이아 의식이 차원이 높을수록 물질 세계의 다양성과 난이도를 높일 수 있고 높은 진동수의 의식을 가진 생명체를 도입할 수 있습니다. 행성 가이아의 의식의 차원이 높을수록 행성은 다차원 행성으로서 다양성이 풍부해지며 많은 것들을 펼쳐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행성 가이아 의식에 따라 행성의 물리적 환경이 결정되며 그 의식에 적합한 광물, 식물, 동물, 인간과 같은 우점종 생명체들이 이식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행성은 17차원 가이아 의식을 가지고 있었으며 매우 특별한 행성인데요. 각각의 차원에서 지원한 영혼들을 대상으로 우주의 계급장을 내려놓고 지구에 들어와서 다양한 층위의 문화나 사상 등을 펼쳐놓고 영혼의 등급에 맞는 에너지를 체험하도록 세팅된 다차원 행성입니다.
2019년 12월 15일에 기존 17차원의 가이아 의식에서 창조주 의식인 18차원으로 전환되어 1차원에서부터 18차원까지 모든 차원을 담을 수 있으며 우주에서 단 하나뿐인 18차원의 가이아 의식이 주관하고 있는 아주 높은 의식을 가진 행성이 되었습니다. 지구는 대우주의 6주기를 마무리하고 7주기를 열기 위해 준비된 행성으로 우주의 6주기까지 진화하면서 발생한 모든 에너지 작용을 연구하고 실험하기 위한 실험 행성으로서 그동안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대우주에는 지구행성처럼 다차원 행성으로 우주학교가 개설된 행성이 무수히 많은데요. 13차원과 15차원의 다차원 행성들은 18차원의 행성에 비해 영혼들의 물질 체험을 위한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다. 태양계 내의 금성은 13차원의 가이아 의식이 주관하고 있으며 지구 차원 상승 시 지구에서 육신의 옷을 벗고 떠나는 영혼들을 위한 새로운 물질 학교로서 준비된 행성으로 지구보다 먼저 4차원 문명에서 6차원으로 차원 상승되었습니다. 수성은 가이아 의식이 11차원, 화성은 13차원, 목성과 토성은 15차원, 천왕성 13차원, 명왕성은 11차원 가이아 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주제 마지막으로 다차원 행성인 우리 지구에 펼쳐져 있는 차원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늘에서 온 것입니다. 땅에 있는 모든 것은 하늘에서 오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영혼들은 정보 전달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으며 자신의 본영이 존재하는 우주의 차원에 있는 정보들이 여러분의 마음이라고 알고 있는 메타의식 구현 시스템의 폴더의 형태로 downloading 되어 있다가 어느 날 문득 영혼의 언어인 느낌으로 영감을 받아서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구 행성에 전해진 문명들은 태극과 무극의 차원에 존재하는 고차원의 영들이 지구의 예술가, 사상가, 철학자, 과학자들로 태어나 자신이 가지고 온 하늘의 정보가 정치, 경제, 문화, 과학 등으로 펼쳐져 무대의 세트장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어 행성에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은 이 무대 위에서 물질 체험을 하면서 여러 가지 에너지들을 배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상과 종교 부분의 예를 들면 기독교와 불교는 17차원, 한의학 17차원, 동학사상 15차원, 유교사상 15차원, 조선성리학 13차원, 반야심경 13차원, 공산주의 사상은 9차원에서 온 것입니다. 우리 지구행성은 대우주의 7주기를 열기 위해 6주기 말부터 준비된 실험행성입니다. 우주가 6주기까지 진화해 오면서 발생한 정치, 사상, 문화 등에서의 오류와 모순들이 해결 방법을 찾고 우주의 카르마를 해소하고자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차원의 에너지를 들여와야 했기에 가이아의식이 17차원으로 되어 있었으며 그만큼 삶의 난이도가 높은 행성이고 여러 가지 실험이 이루어졌기에 당신의 삶이 그토록 힘들고 어려웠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지구 행성이 우주에서 가장 높은 18차원의 행성 가이아 의식으로 변경되었고 우주 최고의 다차원 행성으로 선정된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지구에서의 실험은 모두 끝났으며 영혼들의 물질 체험은 계획된 대로 완료되었습니다. 어둠의 행성이며 실험 행성인 지구는 차원 상승과 함께 창조주께서 이 땅에 함께 하시며 새로운 정신문명이 펼쳐지는 대우주의 중심이자 물질세계의 자미원이 될 것입니다. 우주의 7주기가 시작되었고 지구의 차원 상승을 위한 하늘의 준비가 끝났음을 전합니다. 하늘의 일을 하기로 약속하고 땅으로 내려온 빛의 일꾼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